한번 인사하실까요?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가 계속 반복된다면, 그런 반복되는 인생을 산다면 그 반복되는 하루는 우리에게 축복일까요? 아니면 저주일까요? 살아갈 수 있는 날이 딱 오늘 하루뿐입니다. 그런데 이 하루가 무한히 반복됩니다. 그러면 우리 삶은 즐거울까요? 괴로울까요? 시끄러운 음악 소리에 눈을 뜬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가 자명종 소리로 라디오를 설정해 놓았지만 이 사람은 익숙한 듯 그저 일정이 시작되는 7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을 뻗어 라디오를 끄니 날짜가 4월 25일 화요일입니다. 호텔을 나서고요. 주인공은 양팔 가득 물건을 안고 들어오는 한 여성과 마주칩니다. 여성을 위해서 익숙하듯 문을 열어줍니다. 여성이 들어오다가 컵을 떨어뜨려요. 주인공은 익숙하듯 떨어지는 컵을 다시 잡아서 여성의 물건에 올려줍니다. 마을에 가장 맛있기로 소문난 식당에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종업원이 묻죠. 이 마을에 처음입니까? 주인공은 대답도 하지 않고 아침 커피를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종업원은 또 묻습니다. 파이가 맛있는데 파이를 드릴까요? 주인공은 그냥 커피만 주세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에게는 세상의 어떤 것도 흥미롭게 여겨지지 않는 것 같고요. 어떤 것도 맛있지 않고 새로운 음악도 의미 없어 보입니다. 사실 이 하루는요, 주인공에게 몇 번째 반복되고 있는 하루인지 모릅니다. 2만 번까지는요, 숫자를 세어 보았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숫자 세는 것을 포기해 버리죠. 4월 25일 화요일은요, 주인공에게 영원이라는 시간을 주었지만 벗어날 수 없는 시간의 감옥도 선사했습니다. 한 외국 영화의 일부의 내용인데요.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가 무한히 반복된다면 우리는 영생할 수 있잖아요. 이 땅에서 계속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래 살 수 있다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축복일까요? 아니면 슬픈 독이 될까요?
축복이 독이 되는 경우를 우리는 살면서 많이 경험합니다. 200년 혹은 2000년 이상 오래 살아도 반복된 삶을 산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닐 가능성도 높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역경은 고통스러운 선생님입니다. 그 아픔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직장 생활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렵게 내가 원하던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직장에서 내가 느끼는 기쁨보다는 마음의 슬픔이 더 많습니다. 갑자기 내 자리가 날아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느 날 내가 원치 않았는데 직장에서 나가라는 통보를 받습니다. 낙심이 찾아오죠. 더 슬픈 경우는요, 이 실업급여를 타러 갔는데 줄 서서 한참 기다리는데 내 순서가 되었을 때 담당 직원이 나에게 얘기하죠. 당신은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역경은 우리의 삶의 희망을 빼앗습니다. 하지만 역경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 훨씬 더 큰 시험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축복입니다. 스코틀랜드 역사학자인 토마스 칼라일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역경은 사람에게 매섭다. 그러나 역경을 견디는 사람이 100이라면 번영, 축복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다. 갑작스러운 축복으로 인한 신분 상승은요, 삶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교만과 자기 우월감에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타락한 경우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보았습니다. 시편 75편 5절과 6절에 시인 아삽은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에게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한마디로 교만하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그 이유가 시편 75편 7절을 보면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축복의 이유가 내가 유력한 사람들을 알기 때문에, 상사에게 잘 보여서 유력한 모임에 속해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축복, 인간의 축복 뒤에는 하나님의 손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요셉을 감옥에서 하루아침에 총리의 지위로 끌어올리신 분입니다. 거의 하룻밤 사이에 다니엘을 바벨론의 신병 훈련소에서 왕의 오른손으로 끌어올리신 분이죠. 무화과를 따던 아모스를 끌어올려 자신의 대언자로 삼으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느헤미야에게도 하나님은 마찬가지입니다. 느헤미야 5장 14절을 보면 그가 유다 땅 총독이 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유다 땅 총독으로 임명받은 정확한 기간은 12년인데요. 아닥사스다 왕 20년에서 32년 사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이죠. 느헤미야는요, 패전국 이스라엘의 사람입니다. 그 패전국 이스라엘의 사람이 왕의 측근인 술관원장이 되었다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고급 관리가 되었다가 이제는 유다 총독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이런 영향력 있는 축복의 자리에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런 가게의 자리에 가시기를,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역대상 4장 10절에 보면 우리는 야베스의 기도를 너무 좋아합니다. 특별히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라는 기도를 너무 좋아합니다. 저도 이런 기도를 자주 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자녀를 위해서 이런 기도를 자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되 하나님 우리를 넓은 지역에 넓게 사용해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리죠. 잠언 29장 2절에는 의인이 많아지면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많아지면이라는 히브리어를 원어로 보면 승진하다, 위대하게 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승진하기를 원합니다. 쉬운 성경으로 잠언 29장 2절을 보면 좀 더 명확한데요. 의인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권력을 잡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왠지 모를 쾌감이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권력을 잡고 영향 있는 자리에 가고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회사나 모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느헤미야처럼 총독의 자리와 같은 높은 자리에 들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 축복을 받을 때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축복은 항상 축복이지 않기 때문이죠. 축복을 누릴 때 몇 가지를 조심하지 않으면 축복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이 독이 되는 축복을 이겨내므로 하나님께 더 쓰임을 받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이겨낸 이 믿음을 여러분도 소유하셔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넓혀주시는 넓은 지경을 맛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첫째는 느헤미야는요, 축복의 시험을 통과했는데요, 특권의 유혹을 이겼습니다. 5장 14절을 보면 12년 동안, 총독으로 있는 12년 동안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자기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특권, 특히 식량의 특권을 이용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는 총독이기 때문에 공적인 대접을 위해서 허용된 많은 식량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와 내 형제들, 사적으로는 식량을 마음대로 쓰지 않았다입니다. 식량으로 대표되는 특권이 그의 손가락에 있었지만 그는 믿음으로 자제력을 잃지 않았다는 말이죠. 여러분이 회사에서 승진을 했습니다. 승진을 해서 무제한의 비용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죠? 이론상으로는 내가 범위 안에 쓰겠다라고 하지만 많이 넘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특권을 악용하지 않도록 자제를 해야 되죠. 하지만 특권에 도취되어 새로운 자유에 버둥거리거나 죄악의 유혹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축복을 더 누리기 원하시죠? 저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에게 축복의 특권이 주어졌을 때 믿음으로 싸워낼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축복의 특권을 남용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만의 제국을 세우려는 유혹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임명된 것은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자신에게 주어진 특권을 거부합니다. 사무엘하 4장 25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압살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다는 표현처럼 완벽한 체형, 다윗의 셋째 아들인 왕자로서 사람들이 흠모할 외모를 가진 사람입니다. 14장 26절에 보면 머리털이 무거우며 연말마다 깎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머리털이 무겁다는 것은 머리숱이 많고 빨리 자라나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당시 머리털은 힘과 아름다움의 상징입니다. 무거워서 연말마다 깎았다는 것은 압살롬의 힘이 왕성했다, 매력이 너무 터졌다, 요즘 애들 말처럼 매력이 뿜뿜했다, 뭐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압살롬은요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때론 다윗의 관심을 뛰어넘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너무 사랑했잖아요. 자기 후계로 생각할 정도로 너무 아꼈습니다. 압살롬은 하지만 자기에게 주어진 이 신체적인 특권, 축복, 그리고 왕자라는 특권을 남용합니다. 축복을 축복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독으로 사용한 거죠. 사무엘하 15장 2절과 5절을 보시면요, 압살롬이 재판장이 되어서 재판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5절 끝에쯤 보시면 4절과 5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를 베푸기를 원하노라. 이 구절만 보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뭐냐면 사람들은 왕인 다윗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 나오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이 가로챈 겁니다. 왕자인데 내가 왕으로서 너희들을 심판해 주겠다. 왕의 특권을 누리기 원했던 거죠. 결국 사무엘하 15장 6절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훔쳐 아버지 다윗에게 반역을 하죠. 왕자로서의 신분, 탁월한 매력의 특권의 이 축복이 결국 반역과 죽음이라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독이 된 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로 다시 돌아와 보시죠. 느헤미야 5장 15절을 보시면요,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 느헤미야 이전의 총독들은요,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빼앗았답니다. 그 전에 총독들은요, 백성들에게 양식과 포도주를 당연한 권리로 빼앗습니다. 은 40세겔 세금입니다. 과도한 세금을 부과합니다. 종자들을, 백성들을 압제했다는 표현은 자기의 사람들을, 신복들을 백성들을 압제하는 위치에, 권력의 자리에 올려놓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허용된 권리입니다. 총독들은요, 아닥사스다 왕보다 이쯤은 네 맘대로 해도 된다는 특권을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반면에 느헤미야는요, 총독이 되었을 때 이렇게 행동합니다. 5장 15절인데요. 맨 끝에 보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않았다. 사람들이 맞다라고 말하는 특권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 특권의 유혹을 느헤미야는 뿌리쳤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아니다 말씀하시면 사람들이 맞다 하더라도 성도는 그 유혹을 뿌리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진짜 믿음이죠. 사무엘상 16장 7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고 얘기합니다. 사람은 특권을 누리는 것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특권을 대하는 믿음의 자세를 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특권의 유혹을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힘들죠. 유혹이 강력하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유혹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겨내면 하나님이 더 큰 축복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는 축복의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주신 사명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5장 16절에 보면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여 땅을 사지 아니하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땅을 사는 것은 개인적인 땅 투기를 한다는 겁니다. 총독으로서 자기의 권세로서 자기의 재산을 불릴 수 있습니다. 종자들을 모여서라는 표현은 노예들을 더 많이 만들었다, 집안의 재산이니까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이런 일을 하지 않고 대신 성벽 공사의 힘을 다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지 않고 느헤미야는 축복으로 주신 총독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 성벽 공사에 힘을 다했다는 말이죠. 느헤미야 5장 17절과 18절을 보면 또 내 상에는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을 포함한 매달 수천 명의 사람들을 대접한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변의 민족들의 고위 공직자들이 당연히 총독 느헤미야를 찾아오죠. 만찬의 손님들이니까. 하지만 이들을 대접하면서도 느헤미야는 자신의 사명을 잃지 않습니다. 5장 18절을 보시면 비록 이같이 할지라도 내가 총독의 독을 요구하지 않았으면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총독입니다. 총독에게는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 살찐 양 6마리, 닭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 각종 포도주를 먹을 수 있는 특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특권을 누리면 백성들의 부역이 중해지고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사명인 성벽 재건이 늦어지기 때문에 나는 내 권리를 포기하고 사명에만 집중하겠다라는 느헤미야의 행동을 기록한 거죠. 여러분, 열왕기상 10장을 보시면요, 10장 14절과 15절에 솔로몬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로 지혜롭고 부자입니다. 솔로몬의 사업 수입을 기록한 이 14절과 15절을 보면요, 그는 대략 매년 300억 이상의 돈을 번 사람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6절과 17절을 보면요, 그가 만든 순금 방패가 있는데 가장 작은 방패의 가격이 대략 계산했을 때 한 개가 300만 원이 넘습니다. 열왕기상 10장 23절을 솔로몬을 이렇게 표현하죠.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떤 왕보다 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로 완벽한 왕, 누구보다 부자인 왕, 축복을 받았죠.
하지만 솔로몬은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 축복의 시험을 완전히 통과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독이 되죠. 가시록에 전시 팔려서요, 낭비와 무절제와 압제 열띤 지출을 달립니다. 지난 세월에 필요했던 건물에 만족하지 않고요, 새로운 자기를 위한 건물들을 막 짓습니다. 결국에는 백성들에게 가중한 세금을 부담시키기도 하죠. 열왕기상 10장 21절과 22절을 보면 솔로몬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입니다. 그의 집의 그릇은 정금입니다. 장사들의 방패는 쳐서 늘린 금으로 만들고요, 보좌는 상아로 만든 정금으로 입힙니다. 솔로몬의 권세가 뛰어나다, 이걸 말하기보다는 왕이 그만큼 방탕해졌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결국 열왕기상 11장 3절과 4절의 끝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아버지 다윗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였느니라. 솔로몬이 받은 축복을, 그 축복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여 오히려 믿음을 저버리는 독이 된 거죠. 여러분, 솔로몬은요, 외교술에 탁월한 지혜를 가졌습니다. 그는 전쟁을 하지 않고 태평성대를 이룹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정략결혼이었습니다. 수많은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평화를 이루었죠. 문제는 그 결혼한 부인들이 우상을 가지고 옵니다. 솔로몬이 정치적인 이유로 그 우상을 섬기는 것을 그냥 둡니다. 결국 이 정략결혼, 솔로몬의 지혜가 우상 숭배의 단초가 되었던 거죠. 여러분, 솔로몬은 왜 유혹에 빠졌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솔로몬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잊어먹었습니다. 열왕기상 9장 1절과 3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쳤을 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4절과 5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열왕기상 9장 4절과 5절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마음을 온전하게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면, 하나님이 나타나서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 왕국 건축하는 너의 사명을 지금 지킨 이 마음처럼 나의 사명을 잃지 않다면 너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리라. 내가 너 축복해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6절과 7절에 이렇게도 말씀하시죠. 하지만 나를 따르지 않으면, 사명을 잊어버리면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리겠다. 거룩하게 지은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겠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한다면, 사명을 잊어버린다면 축복은 독이 되겠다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죠. 결국 사명을 잃은 솔로몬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헛되고 헛되다, 인생은 헛되다는 고백을 하게 되었죠. 그의 후손은 어떻게 됐나요? 솔로몬을 위해 나라가 두 개로 쪼개집니다. 분열이 일어나죠. 여러분, 강력한 지도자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다른 모든 사람들을 탄압합니다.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백성이 필요한 바를 무엇인지 언제나 민감하게 알아차렸죠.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사적인 욕심을 채우지 않습니다. 느헤미야가 축복 가운데 타락하지 않고 시험을 통과했던 이유는요, 5장 15절을 다시 보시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주신 사명을 내가 잊지 않았기 때문에, 사명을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백성들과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나는 내 욕심을, 특권을 거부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에게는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세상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있는 큰 축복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내 믿음을 지켰다. 내 믿음을 지켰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 따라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나는 당당히 의의 면류관, 예비된 축복의 성으로 들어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사명 따라 살았다는 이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신 이유는 여러분 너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하라는 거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마귀 삼형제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 마귀 삼형제가 자기들끼리 모여서 긴급 회의를 합니다. 신앙이 좋은 김 집사가 나타났다. 이 김 집사를 시험에 빠뜨려야 된다. 머리를 맞대고 의논했습니다. 우리가 담당하고 있는 지역의 김 집사를 지금부터 싹을 자르지 않으면 이 지역에 예수쟁이들이 더 늘어날 거다. 심각하게 고민하자. 큰형이 먼저 행동에 나섭니다. 내가 한 방에 김 집사를 날려버리겠다. 재물을 틀어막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게 만들죠. 그리고 자녀를 사고덩어리로 만들어 버립니다. 큰형의 예상대로 과연 김 집사는 믿음을 버렸을까요?
여러분의 예상대로 김 집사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 집사는요, 나오지 않던 새벽 기도를 나갑니다. 뜨겁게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둘째 마귀가 나섭니다. 큰형은 이제 시대를 못 따라간다. 저기 짜그러져 있어라. 내가 김 집사를 유혹해 보겠다. 김 집사 남편을 움직입니다. 남편이요, 사사건건 이 김 집사를 핍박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번쯤 들었단 말이 있잖아요. 교회 다니면 밥이 나왔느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교회 사람 말고 남편인 나한테 좀 잘해봐라. 죽은 예수 말고 살아있는 네 남편이나 잘해라. 이런 말로 날마다 구박을 합니다. 김 집사가 눈물을 흘리면서 한숨을 쉽니다. 둘째 마귀가 의기양양합니다. 거봐, 시대의 방법을 따라가야지. 하지만 이거 웬일입니까? 김 집사는 남편이 집에 없으면 골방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눈물을 흘리죠. 하지만 그 눈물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의 눈물이었습니다. 믿음이 더 강건해진 거죠. 이제 막내 마귀가 나섭니다. 형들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내 방법을 써야 된다. 막내는요, 재물을 소낙비처럼 부어줍니다. 남편의 마음에 사랑의 화살을 쏘옵니다. 사랑이 싹 튼 거죠. 김 집사는요, 좋은 집을 가지게 되고요, 좋은 차를 가지게 되고, 그리고 좋은 남편의 사랑을 받으니 주변 모든 사람들이 너 같은 인생 살고 싶다라고 부러워합니다. 여러분, 김 집사는 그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묘한 변화가 생깁니다. 자주 목사님한테 이런 얘기를 하죠. 목사님, 이번 주는 남편과 함께 유럽 여행을 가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하죠. 목사님, 바쁜데 교회 봉사 내가 돈을 드릴 테니까요, 사람을 사서 쓰십시오. 힘들게 하지 맙시다. 어느 순간 김 집사에게 기도도 교회 봉사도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살면서 무엇이 축복이고 무엇이 시험인 것 같습니까? 사무엘상 2장 6절과 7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십니다. 한나의 이 위대한 고백이요, 오늘날 축복의 시험을 통과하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잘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한 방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하십시오. 우리가 혹시 가난한 인생, 너무 쪼달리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믿음 지키시면 하나님이 한 방에 올려주십니다.
믿음으로 특권의 유혹을 이겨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 결국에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믿음 지키셔서 하나님이 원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